네, 게스트를 모시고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나누는 시간 핫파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 게스트, 네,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를 LA에서는 자동차가 없으면 참 지내기가 불편한 곳이잖아요.
그렇죠. 발이죠, 발.
네, 그래서 거의 다 이제 운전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네, 자동차에 흠집이 나면 정말 뭔가 내 인생에 흠집이 난 것처럼 아주 열받습니다.
인생 그 스크래치를 보면 볼수록 아, 어떡하지?
네, 그렇죠.
아.
<laughs> 네, 자동차에 흠집이 났을 때 우리가 정말 찾게 되는 그곳이죠.
그렇습니다.
네, LA의 유명한, 네, 자동차 아주 dent 수리업체, 네, 우리 덴트웨이의 이경화 대표님 함께 하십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야, 이 프로그램에 오면 언제나 힘이 넘쳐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청취자분들께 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덴트웨이는 자동차 흠집 제거 전문 업체입니다.
네.
2, 3년 운전하다 보면 작은 흠집이나 이렇게 접촉 사고가 나기 마련인데요.
그렇죠.
저희 덴트웨이에서는 한국의 첨단 기술로 타운 내에서는 가장 싼 가격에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이거 좀 진짜 싼가요? 이거 방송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다른 그러니까 자동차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들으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자, 정말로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덴트웨이 가면은 수리비가 싼가요?
정말로 쌉니다.
아. <laughs>
뭐 싸고 좋은 건 없다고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저희 덴트웨이는 있습니다.
네.
손님들이 오실 때는 가격이 싸다고 해서 많이 오십니다.
네.
그런데 그분이 차를 고쳐서 한 2, 3년 지나다 보면 그때 거기가 싸게 했나 비싸게 했나 이 생각은 없어지고요.
네. 네네.
예, 우리가 잊어먹습니다. 근데 이 차 그때 참 잘 고쳤는데 어디서 고쳤지?
맞아. <gasps>
아, 맞아. 거기 덴트 싸게 해줬지? 이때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성우 톤이 나왔어요,
어.
오십니다.
지금.
아.
<laughs> 성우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야, 그렇죠.
<laughs>
이게 수리가 오래전에, 예를 들어서 한 4년, 5년 전에 받은 수리는 얼마나 내가 친절하게 그 이미지가 딱 머리에 박혀 있느냐. 솔직히 수리비가 뭐 1, 200불 차이 나는 건 기억 안 납니다. 근데 이 차를 얼마나 잘 고쳤냐, 내가 만족을 했느냐, 그리고 거기 계신 분이 얼마나 친절했느냐, 요 정도만 생각이 나거든요.
음. 그 정도 기억나죠. 맞아요.
네, 근데 그걸로 아주 LA를 평정하신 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의사 선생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의사 선생님.
<laughs> 네.
마음을 치료해 줍니다.
솔직히 저도 그렇고 혜미 씨도 그렇고 이 자동차에 뭔가 흠집이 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정말 항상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 게 덴트웨이예요.
<laughs> 맞습니다. 저도 무조건 덴트웨이로 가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로 마음도 수리합니다.
아, <laughs>
그니까요.
네,
맞아요.
그 얼마나 마음 아파요.
그럼요.
봤을 때.
맞아요.
아니, 사고 나면 어차피 일어난 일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부부가 오셔가지고 사모님이 사고를 냈어.
아.
내가 보기에는 뭐 크게 낸 거 아니야.
네.
근데 남편분이 궁시렁궁시렁하고 계셔.
<laughs> 네.
엄청 짜증내시거든요.
그러면 집에서는 더 심하실 거잖아요.
그런 거.
제가 말씀을 드려.
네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야, 사모님 하나도 안 다치셨고, 이게 딴 분 같으면 왕창 부딪혔을 텐데 우리
그러니까요.
음.
사모님은 스마트 하셔가지고 야, 요만큼밖에 안 했네요.
음. 이야.
그 말씀 들으시면서 남편분께서 얼굴이 펴지시기 시작합니다.
그쵸, 그쵸.
마음이 치료되는 거죠.
네,
네,
그럼 이제
맞아요.
그럼요.
와이프분의 얼굴이 일그러지죠. 이거 봐. 별거 아닌데. <laughs> 남편.
그러다 남편 잘립니다. 잘해야 돼요.
아, 근데 사장님께 저도 제 차가 흠집이 나거나 그때 사고가 나서 유리창이 깨지거나 해서 한번 가봤는데 사장님의 말씀을 한 1분만 듣잖아요.
네.
벌써 긍정적으로 내가 이 정도라서 굉장히 다행이구나.
그래요. 저도.
큰 사고였으면 정말 몇만 불 아니면 몸이 다칠 수도 있었건데 이 정도만 돼서 이렇게 사고를 벌써 긍정적으로 하세요.
그래요. 그리고 또 그 불안한 제 마음을 만져주세요. 이거 긁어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laughs> 맞아, 맞아.
근데 대표님이 아이 괜찮다. 이 정도는 괜찮아.
맞아.
감쪽같이 해줄게 했는데 진짜 너무 감쪽 같으니까 나는 살았다.
맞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덴트웨이 하면은 제가 생각나는 게 이 범퍼 수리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범퍼는 이게 쇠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플라스틱인 경우가 많은데 이
음.
네.
범퍼가 이렇게 운전하시다 보면 이게 찌그러지거나 또는 찢어질 수도 있고, 자, 이런 범퍼 수리 덴트웨이에서는 어떻게 해주시나요?
나눠서 말씀드려 볼까요?
네네.
일단은 범퍼 한쪽 귀퉁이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경우에 말씀하셨지만 범퍼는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네. 네.
범퍼와 범퍼끼리 부딪히면 범퍼가 깨지지 않고 이렇게 바가지 엎어놓은 것처럼 살짝 들어갑니다.
네.
이런 경우에 저희 덴트웨이에 오시면 시간은 한 두세 시간, 비용은 한 150불 정도면
음.
네.
또 말끔하게 펴드립니다.
아, 그 교체를 해야 되는 게 아니네요.
음.
일반적으로 body shop에 가면 무조건 교체죠.
그렇죠. 그걸 권하죠.
교체하라고 하는구나.
네, 맞아요.
교체죠. 찌그러지면 무조건 교체예요.
네.
예.
근데 그걸 피는 것도 기술이거든요.
음.
이게 폈는데 울퉁불퉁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아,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께 가져오시면 이 범퍼, 이게 우리가 보조개 들어갔다 그러죠.
네.
딤플 들어간 거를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여러분
음. 어.
네.
복원해 드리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좀 찢어진 경우에, 물론 찢은 경우에는 무조건 교환하는 게 정답입니다.
그럴 수 있죠. 네네.
음.
그냥 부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가운데 있는 구멍이 생긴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플라스틱 재질이니까 안쪽에서부터 용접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말씀드렸지만 찢어진 경우에는 거의 뭐 교환하죠.
네.
교환하게 되면 딜러 정품은 비싸고, 그래서 차가 연식이 한 몇 년 됐을 경우에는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교환합니다.
비싸죠.
음.
네.
근데 애프터마켓 제품은 좀 얇아요. 그리고 라인이 뭔가 한 1%는 좀 모자랍니다.
아.
그렇지만 싼 맛에 하기는 하지만
네네.
웬만하면 자기 원래 오리지널 범퍼를
재사용하는 게 좋죠.
고쳐서 사용하는 게
맞아요.
음.
기능면이나 가격면에서 소비자한테는 가장 유리합니다.
네.
저는 어떻게든 손님의 호주머니를 어떻게 좀
음.
세이브할 수 있을까?
세이브할 수 있을까?
아, 그게
네, 그 노력을 합니다.
보통은요.
어떻게 하면 베껴 먹을까 아닌가요?
그러니까 고객의 주머니를 조금 더 내가 땡겨올 수 있을까 이러는데, 아, 대표님은 진짜로 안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열어볼까. 그렇죠. 맞아요.
제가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요. 그 너무 감사해요, 그래요.
아, 근데요, 그건 근시안적인 겁니다.
네.
어.
물론 뭐 내가 얘기 잘해서 뭐 교환해서 하면 제가 돈이 좀 많이 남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잘 해드리면 또 다음에 뭔가 일이 있을 때 뭐 저한테 오십니다.
네. 맞아요. 그 소개도 해드리고.
그럼 그럼요. 그게 저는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아, 맞죠. 사람을 얻는 거, 마음을 얻는 게 비즈니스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여러분 덴트웨이에 오시면 자동차 수리 걱정 정말 안 하셔도 정말 말끔하게 마음까지 고쳐드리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범퍼 이야기는 해봤고요. 이 바디, 이제 바디는 또 범퍼랑 다릅니다.
음음.
이제 여기 이게 뭐 쇠판 같이 약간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또는 뭐 문콕 아니면 누가 뭘 집어 던져가지고 날라와서 골프공 같은 걸 맞았어.
아, 문코. 한 발자국도 있어요. 누가 발로 차 가지고 막.
발자국도 가끔 있어요. 누가 술 잔뜩 드시고 또 흥분하시면은 또 이렇게 차고 그러시는데, 자, 이렇게 바디 쪽이나 문 옆에 막 이렇게 상처가 난
맞아요. 예.
네.
거를 어떻게 수리해 주시나요?
예, 요것도 좀 나눠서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문콕이 생기거나 페인트가 손상되지 않고 누가 주먹으로 툭 친다든지 말씀한 것처럼 이제 공 같은 거로 맞는다든지 이런 경우를 저희 업계에서는 dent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음.
네네.
페인트가 손상이 안 돼서 살짝 이렇게 들어간 경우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이런 경우에는 저희 샵에 오시면 한 2시간 정도, 한 비용은 한 150불 정도면 또 말끔하게 펴드리고요.
네. 네.
제가 그 dent 있었던 자리에 펴줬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동그라미 색연필로 해놓습니다. 여기에 있었다고요?
음.
예, 잘 모르시니까.
도저히 뭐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는 거네요.
네, 네, 네,
너무 완벽하게 복원을 해서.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또.
예, 다음에는 이제 페인트가 손상이 돼서 한 경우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만은 이게 뭐 보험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다음에 또 호주머니에서 돈을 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 샵에 오시면은 어떻게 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는가 하는 걸
네. 네. 네.
음.
그렇죠.
늘 연구해서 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네.
아, 네.
그런 게 너무 감사한 거죠, 진짜 고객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잘해드리면요, 아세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아니 사람이 자기 혼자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난번에 뭐 여기 좀 찌그러졌던데 이거 어디서 고쳤어?
음.
덴트에서 고쳤지. 이야, 거기 정말 잘하잖아.
맞아요.
음.
그럼요.
그거거든요.
그거에 그거. 그게 보람 있는 거고 그분도 잘 고쳤다고 하면 싸게 잘 고쳤다고 아실 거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요.
맞아요.
그럼요. 근데 이렇게 대표님처럼 이런 건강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닌 분들도 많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당연한 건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게 대표님이 특별한 거예요.
그쵸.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진짜로.
칭찬해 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자, 일단은 제가 덴트웨이 지금 전화번호 또 궁금하실 것 같은데 번호 알려드리고 갈게요. 213-383-7233. 네, 7233 한 곳이죠.
음.
네, 213-383-7233으로 네, 전화로 문의하실 수 있고요. 자, 올림픽과 옥스포드.
올림픽이랑 옥스포드.
올림픽과 옥스포드 북동쪽 코너에 있습니다. 네, 그쪽으로 찾아가시면 항상 또 이 대표님께서 아주 그냥 친절하게 여러분 봐주시니까. 그리고 전 또 제일 감사한 게, 이 정도는 그냥 내가 해드릴게요. 그냥 이것만 그냥 하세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건 돈 내고 고칠 줄 알았는데 대표님이 너무 그냥 에이, 이거는 그냥 제가 서비스로 해드릴 테니까 다음에 또 오세요.
음. 음.
야, 이런 게 너무 많으세요.
그럴 때 기분이 좋아요.
야, 그러니까요.
오늘도 프리어스 한 분 오셨는데
네네.
저희 일은 아닙니다.
네.
브레이크 등이 나갔어요.
아,
예, 그래서 와서 제가 볼트 다 풀, 이거는 또 렉서스,
네. 도요타죠?
렉서스, 제 말씀 잘못된 렉서스인데 이게 볼트를 전부 다 안에서 풀어야 라이트이 나와요.
네네. 아.
보통은 안에서 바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요거는 안에 볼트 4개를 풀어야 이게 나오는 거예요.
네.
라이트이 나와서 라이트을 뺀 다음에 바꿔야 되는데 빼서 제가 그 burn이 됐더라고요.
네네네.
브레이크 라이트.
음.
예, 바꿔드렸는데
아.
네.
프리로.
아, 그러니까 원래 그 일 아닌데도.
저 일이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게 그렇게 된다니까요.
예.
네.
무조건 덴트웨이를 가야 된다. 뭔가 차에 대한 무조건 그 문제가 있으면 난
예.
네.
덴트웨이 가야지.
그 일은 저 일이
그러니까
그래서 가요.
아니죠. 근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르신네가 와서 오셔가지고 도움 요청하니 제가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또 제가 일하는 건 사장이라는 건 돈 안 받습니다. 직원이라는 건 돈 받지만. 예,
어.
네.
저는 labor가 무료입니다. 누가 돈 주지 않아요.
<laughs> 네네.
그래서 그래 하고 나면 제 기분이 좋아요. 와,
음.
음.
오늘도 어르신네한테 이렇게 내가 무료로 서비스 해드렸고 그분도 얼마나 기분 좋으시겠어요.
어.
덴트에 가니까 그 딴 분한테 말씀 안 하시겠어요?
맞아요. 무조건 하죠.
야, 거기 미쳤나?
<laughs>
왜 그냥 해주지? 이런
맞아요.
다 브레이크 등 들고 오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laughs> 아, 그게 아니고 <laughs>
사장님 식사하러 가시잖아요. <laughs>
<laughs> 저도 좀 갈아주세요.
와.
<laughs>
얼마든지 예, 갈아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올림픽과 옥스퍼드, 네, 덴트웨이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하여튼 차에 문제만 생기면 이제 저는 무조건 덴트웨이입니다.
아, 그리고 제일 저는 대표님의 가장 큰 스킬 중에 하나는 이 차 긁었을 때 이 페인트 칠을 완벽하게 해주신다는 거.
네. 음. 아, 근데 또 엄청난 또 기계가 있다고 합니다.
깜쪽같이. 그러니까 예전에 수작업으로 하셨는지 또 새로운 기계가 또 딱 들어왔잖아요.
네, 소개해 주세요.
네, 칼라가 무지무지 중요하죠. 예를 들어 문짝 하나를 교환을 했어.
네, 완전.
네.
교환했는데 옆문하고 색깔이 조금 다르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 생깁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칼라라는 거는 무지무지 중요한데 지금까지 LA에서는 사람 눈으로 보고
맞아요.
네.
사람이 이렇게 페인트 배합을 합니다. 그래서
음.
그죠.
칼라를 맞춰서 페인트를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아, 이거 뭐 범퍼 교환했는데 뭐 딜러에서 다 페인트 돼서 온 거 아니야? 아닙니다.
어.
Body shop에서 페인트를 만들어서 페인트를 하는 겁니다.
아. 그 페인트 돼 있는 범퍼를 사갖고 와서 붙이는 게 아니네요.
아닙니다. 아, 그렇게 생각 많이
이야.
어.
하세요. 그게 아니고
네네네네.
아.
검정색의 플라스틱 범퍼나 도어 같은 경우는 검정색의 패널이 옵니다.
음.
아.
예, 프라이머만 뿌려 있는 상태고요.
아. 네네.
예, 그거 오면은 우리가 페인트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어.
지금까지 할 때, 예, 사람이 눈으로 봐서 칼라를 맞추고, 그래서 칼라 칩을 찾아서 그 칩에 나와 있는 코드를 가지고 페인트를 무게를 달면서 섞습니다.
그렇구나. 음.
아.
빨간 거 얼마, 노란 거 얼마, 하얀 거 얼마, 예, 이래 섞는데 내가 전날 술 좀 먹었어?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손이 떨리고 막 좀 그럴 수도 있고.
좀 왔다 갔다 해? 이거 맞추기 어렵습니다.
엄청 어렵네요.
그럼요, 이거 버려야 돼요.
그렇죠.
못 맞추면.
버려야 되죠.
아, 그러네.
근데 직원들이 그 페인터라고 하잖아요.
네.
페인터가 사장한테 얘기해요. 나 버렸습니다 하고 말 안 합니다.
어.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gasps>
음.
환경에도 안 좋은 거죠. 예.
그렇죠. 아니
음.
예.
어쨌든 그리고 내 물건
그런,
좀 웨이스트 되는 거죠, 또.
돈이잖아요. 페인트도.
예.
네.
그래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경우는.
네.
그래서 저희 회사는 LA에서 최초로,
네.
예, 자동 배합 시스템, 페인트
음.
아.
자동 배합 시스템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신박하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자, 칼라를
어.
네.
눈으로 맞추지 않습니다.
네.
무조건 카메라로 찍습니다. 예, 잘
아.
음.
닦아내서 카메라 5방을 찍습니다.
네. 네.
예, 찍고 나서 제일 잘 나온 것을 이 카메라 선택을 하면 제일 잘 나왔다고. 그럼 그거 가지고 입력을 하면 거기에서 칼라를 비교를 합니다.
음. 네네.
자, 찍은 칼라와 다음에 오른쪽에 우리가 배합할 칼라, 여기서 비교를 해줘요.
네. 네.
햇볕 비칠 때의 칼라와 그늘에서의 칼라, 굴곡질 때의 칼라,
네.
아, 그렇죠. 다 다르죠, 또.
스프레이 부스 안에서 뿌릴 때의 칼라를 비교를
다 다르죠.
음.
해줍니다. 예,
네.
음.
그러면서 왼쪽은 오리지널 칼라고 오른쪽에 이 칼라를 비교해서 딱 맞는 거 선택을 해줘요.
음.
그걸 가지고 우리 문워크라는 자동 배합 시스템에다가 딱 집어넣으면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토너를 찾아서 딱딱 섞어줍니다.
네. 네. 야, 기가 막히네요.
사람이 하지 않아요.
네.
예, 이 문워크는요, 자동 배합 시스템 술 먹지 않습니다.
<laughs> 그쵸. 오버.
그 오차 범위가 없겠네요.
<laughs> 오차범위 없죠.
아, 오차범위 좋은 질문이신데요.
네.
사람은 0.1g까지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 문워크라는 자동 배합 시스템 기계는 0.01g까지 컨트롤 합니다.
0.1g.
와, 그럼 10배가 더 정확하고
엄청 세밀하다.
기본적으로 10배가 정확하고요.
섬세하네요. 네.
넣는 양, 이걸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예, 칼라가 오리지널처럼 정확하게 나옵니다.
네. 네네네. 자, 그렇습니다.
음.
자, 일단은 덴트웨이 저희가 이제 또 막 즐겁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한 1분 남았는데,
시간이 다 됐네요.
그래요?
네. 자, 일단은 여러분 덴트웨이 가시면 이 자동차의 이 수리에 관한 모든 거, 그리고 페인트부터 아주 여러분 최첨단 이 기술로 여러분들의 아주 만족도를 최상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음.
자, 일단은 지금 영업 시간이랑 그리고 그거 좀 알려주시겠어요? warranty 같은 것도.
아, 예. 덴트에서 페인트를 한 거에 대해서는요, lifetime, 평생 warranty를 해
네.
Yes.
드립니다.
우후.
네.
네네네.
저희 회사에서 페인트 했는데 5년, 10년 됐는데 문제가 생겼어. 오시면 새로 무료로 해 드립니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오, 나이스.
예, 근데 이게 어렵잖아요.
네.
처음부터 잘해버리면 그런 일이 안 생깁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렇죠.
아,
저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이거를 대충대충 하면은 나중에 일이 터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저희 영업시간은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합니다.
아, 이제는 토요일, 일요일은 쉬시는군요.
음. 낚시 가셔야죠, 낚시.
제가 직원들한테요, 무지 얻어먹어요.
<laughs>
토요일, 일요일 일 시킨다고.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네. 자, 주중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여러분 덴트웨이 오시면 되고요.
어,
제가 전화번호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213-383-7233. 네, 213-383-7233으로 네, 지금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너무 저희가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대표님, 오늘 저희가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네, 안타깝지만 다음에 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끝으로 한 말씀 나눠주시고요.
네. 네.
네.
사실 사고는 예상해서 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살다 보면 사고가 날 때가 있죠.
음.
예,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네.
뭐 보험 처리하면 보험사는 물어주지만 내 호주머니에서 나갈 때는 얼마나 걱정이 크시겠어요.
음.
맞아요.
덴트에 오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예, 마음 가볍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자동차 수리하면 LA의 소문난 집, 네, 덴트웨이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 213-383-7233. 네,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덴트웨이의 이경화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